코로나19 사태 속에 방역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요즘 최첨단 로봇도 방역에 투입되고 있는데요. 무작정 공간을 돌아다니는 대신 많은 사람이 몰리거나 오래 머문 곳을 인공지능으로 분석해 스스로 찾아다니는 한 단계 더 진화한 방역 로봇이 등장했습니다. 김유미 기자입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은 손님을 추적해 경고하는 백화점의 방역 로봇. 전시관을 돌며 소독하는 방역 로봇도 있지만 혹시 모를 소독액의 유해성 우려로 사람이 없는 공간에 주로 활용합니다. 로봇이 음료를 만들고 가져다주는 무인 카페. 손님들이 앉아있는 공간을 피해 빈자리만 소독하던 로봇이 손님들이 떠나자마자 금세 알고 찾아와 방역 작업을 척척 해냅니다. 매장 곳곳에 설치된 CCTV를 통해 사람의 위치와 머문 시간 등을 계산해 코로나19 등 바이러스가 있을 확률이 높은 곳을 따라 움직이는 인공지능 방역 로봇입니다.
얼마나 머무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확률 바이러스 지도를 업데이트해서 바이러스 분포가 높아지는 것을 감지를 해서 이제 필요한 곳에 이제 로봇을 투입해서.
실제 많은 사람이 몰려 있거나 사람이 오래 머문 자리는 바이러스 지도상에 진한 색상으로 표시돼 움직임을 돕습니다. 소독액을 직접 뿌리는 방식은 물론 자외선으로 살균한 공기를 순환시킬 수도 있어 사람이 있는 공간에도 투입이 가능합니다. 방역을 위해 추가 인력을 고용하는 등 부담을 느꼈던 소상공인들도 반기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1시간이면 1시간, 2시간, 2시간 매장 방역과 환기까지 신경을 써서 그런 부분을 좀 부담을 덜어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로봇을 쓰다 보면은 직원분들은 다른 업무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연구팀은 식당이나 카페를 비롯해 백화점과 마트 같은 대형 상가와 철도역 등 다중 이용시설에 폭넓게 활용할 수 있다며 현재 1,000만 원가량인 로봇 가격을 낮춰 상용화 시기를 앞당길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